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100조 원대 국고보조금, 1144억 부정수급, 정당보조금은 이 100조 원대의 국고보조금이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국민 세금이에요. 이거 다 폐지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국민 권익금으로 다 돌려드려야 돼요. 국민들한테. 이게 지금 국민들은 난방비, 그리고 국민들은 각종 세금, 네, 공공요금 때문에 자살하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월세를 못 내가지고 시신으로 발견되고 있어요. 그런데 100조 원대 국고보조금이 말이 됩니까? 이거 다 없애버리고 국민 권익금으로 국민들한테 돌려주고, 국민들이 시민사회단체 활동하고 싶으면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회비를 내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정당보조금도 마찬가지예요. 국민들한테 다 돌려주고 국민들이 정당에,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에 후원금을 내고 싶으면 내고 안 내고 싶으면 안 내게끔 하면 되지. 이걸 왜 정부가 국민 세금을 지원합니까? 부정수급이 1144억. 4만 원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은 난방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손바닥이 얼어붙고 그래도 아주 고통 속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저도 보세요. 이거 계속 이거 장갑 끼고 있고, 예? 이거 뭐 이래도 지금 손가락이 너무 차가워 죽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인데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부정수급이 뭐 건강보험료 내면은 병원, 의원 뭐 이런 데서 또 부정수급 해버리고, 또 국민연금 뭐 성과급 잔치해버리고, 건강보험 성과급 잔치해버리고, 돈 다 떨어졌다 그러고 막 그냥 방만 경영하고 돈 없다 그러고, 국민들이 어떻게 삽니까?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다 폐지해버리고 국민들한테 직접 나눠줘서 국민들이 시민사회단체 활동, 봉사활동, 정당활동 하고 싶으면 국민들이 내면 돼요. 국민들이 짜장면을 사 먹든, 국민들이, 예? 정당에 주든 시민단체에 주든 그 국민이 선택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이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정부가 네, 100조 원대 국고보조금, 네, 눈먼 돈, 네, 눈먼 돈을 막겠다 해가지고 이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국고보조금 부정수급 관리단을 만든다 그러는데, 이 관리단 만들어서 또 공무원들 월급 줘야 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없애버리고 국민들한테 국민권익금으로 주고 국민권익, 국민주권금, 예? 국민권리금으로 줘서 국민들이 알아서 시민단체가 사기꾼 짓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그러면은 국민들이 알아서 거기에다가 내든 말든 정당에 내든 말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네, 지금 국고보조금 부정수급 전담반을 신설한다. 이거 공무원 또 우리 세금 나가는 거예요. 월급 나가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조경태 이 지금 당대표 후보가 정당 국고보조금으로 바치는 혈세가 아깝다. 네, 이거 전두환 신군부가 정당 통제하려고 도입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폐지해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거 폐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요즘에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정당 국고보조금 이대로는 안 된다. 예, 이 중앙대 명예교수, 예, 이 20대 국회의원인데 이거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계속 떠들어도 되니까, 예, 사람들이 이제 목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수소차 사면은 국고보조금 2250만 원. 아니 수소차 이게 또 환경 갖다 끌어들여 가지고 수소차 사면은 2250만 원을 지원해 준다. 이 기업들 또 돈 벌게 해주는 거예요. 기업들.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국민들한테 다 지원해주고 국민들이 그냥 알아서 판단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들이. 그리고 이것도 수소차에게 2250만 원 국민 세금 이거 줄 거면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의견을 물어야 되는 거예요. 의견. 국민들한테 의견을 물어야죠. 국민들한테. 국민들한테 의견도 안 묻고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또 이게. 예? 기껏 국민들이 이제 뭐 경유차 끌고 다니고 또 휘발유차 끌고 다니는 사람들 나중에는 이제 이거 다 없애버리게끔 만들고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4차 산업혁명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한테 물어보세요. 국민이 주인이니까. 또 전기승용차 국고보조금 680만원. 이것도 국민들한테 묻지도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국민들한테 묻고 국민들이 허락하면 해야죠. 이게 다 이렇게 돈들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국민 권익금으로 싹 돌려줘야 돼요. 싹 돌려주고 국민들이 수소차를 사든 전기차를 사든 자전거를 타고 다니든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게끔 해요. 국민들이. 네, 여야 작년 최대 정당보조금 선거테크 재산 334억이 증가됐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야당은 334억, 네, 또 국힘도 236억. 네, 이거 선거 재테크하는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정당 보조금, 선거 전에 또 약 500억 선거 보조금, 세 번이면 1,500억, 또 선거 끝나면 15% 받았다 그래가지고 또 대통령 선거 1,000억, 국회의원 선거 1,000억, 지방선거 약 3,000억 이 받아가는 거예요. 각종 특권. 아, 이런 진짜 도둑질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목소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예, 이거 뭐 어르신들 대중교통 무임승차 이 얘기 할 게 아니라 이거나 폐지해, 이거나 정당보조금 폐지해가지고 이거 어르신들한테 다 지원해줘도 돼요. 국민들한테 싹 지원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거 주고 또 주는 이중지원 선거보조금, 정당의 선거 재테크다. KBS에서도 이제 보도하죠. 네, 또 선거비 수천억 이중수에 배불린 여야. 네, 나랏돈 도둑질 아닌가? 이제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국민들이 우리가 계속 목소리 내니까 이제 국민들이 목소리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여야 당사 재테크 대출 80% 받고 혈세로 갚았다. 세금으로 다 갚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 684억, 국힘 602억, 정당 보조금 작년에 1420억 사상 최대예요. 여야 작년 최대 정당 보조금 선거테크, 야당은 재산 344억 증가, 국힘도 236억이 증가가 됐다라는 거예요. 네, 조경태 정당 보조금 전액을 청년 창업재단에 기부하겠다. 네, 이거 국민들한테 다 돌려줘야 돼. 그냥 국민들한테 싹 돌려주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네, 조경태 당대표 출마 선언, 비례대표 불체포 특권 정당보조금 폐지하겠다. 이제 정당보조금 폐지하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윤 대통령은 100조 원대 국고보조금 얘기하는데 정당보조금 얘기 왜 안 해요? 정당보조금. 정당보조금 얘기를 해야 된다. 특활비 폐지 얘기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